주님께서 여호와의 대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물권이 재편되고 세계 지도가 바뀌는 대격변이 와요. 이제 그때는 하늘 아래 아버지께서 골라 쓰시는 사람이나 가정이나 종이나 제단이나 기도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하늘 아래 땅에는 인생에는 아까운 것이 하나도 없어요.
아멘.
아까운 것이 있게 될 때 아브라함이 얼마나 실패했는지 우리 이번 주에 계속 나눴잖아. 아까운 것이 있게 되면 긍휼 용서조차 못한단 말이야. 겸손 꿈도 못 꾸지. 아까운 것이 없어야 돼. 아까운 것이 없는 사람은 이것도 아깝지 않고 저것도 아깝지 않고 이것도 미련없고 저것도 섭섭한 게 없으니까 아버지 말씀을 준행할 수 있는 능력이 그때.
아멘.
왜 누구 뒤통수만 봐도 왜 심장 뛰겠어? 왜 누구 생각만 해도 얼굴이 굳어지겠어? 만나지도 않았는데. 아까운 게 있는 거예요. 주님의 빛이 가는데 로고스가 가는데 왜 항복을 못해? 우리가 아까운 거 하나 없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옷 입고 서 있게 되면 그러면 아버지께서 당신 쓰셔.
아멘.
하늘 아래 아까운 것이 주님의 말씀 하나밖에 없게 되면 부러운 게 있다?
없다.
없다.
아멘.
칭찬받아도 춤추지 않거니와 누가 날 멸시해도 상처받을 일이 없어.
아멘. 아멘.
그런데 아까운 게 많아. 명예도 아깝고 존심도 아깝고 자기 입맛도 아깝고. 미안하지만 목사들 다 여기 비쳐있어. 그래서 명함에 속아. 로고스에 자기를 던지고 살아도 서러운 게 인생이요, 외로운 게 인생이요.
아멘.
훼방이 끊임없이 밀려오는 게 인생이에요. 로고스에 자기를 던져도.
아멘.
그런데 로고스에 자기를 던질 만큼 아브라함이 네 아들 네 독자라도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바칠 만큼 정말 하나님을 아까워하는 로고스를 붙잡을 줄 아는 중심이 왔기 때문에 뭐 어떤 훼방이 오든 비방이 오든 판단하지 아니하고 그것 때문에 얼굴 붉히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해주고 사랑해주고 축복해 주시면서 주님의 로고스가 왔기 때문에 그 로고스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저 병이 들어도 지치고 쓰러져도 양들한테 훼방을 당해도 오해를 받아도 로고스 붙잡고 자기를 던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무슨 박수를 받으려고 그래? 그 마음 가지고 왜 목사가 됐냐고. 무슨 사랑을 받으려고 그래? 그 마음 가지고 왜 주의 종이 됐냐고 감히. 코로나 이후부터 인류 역사는 당분간 코로나 이전으로, 러시아 전쟁 이전으로 절대 못 따라간다 그랬잖아요. 여호와의 진노와 심판이 지구촌 전체를 덮는다 그랬죠.
아노미 시대, 혼돈의 시대. 즉 아버지께서 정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진동치 못할 나라를 주셨는데 흔들리는 것에 자기 감정을 뺏기고 평강을 뺏기고 비구사축을 뺏기고 그러니까 다 흔들어 버린다 그랬어. 흔드시는 이유는 하나요. 악인에게는 심판이고 돌이키면 구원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여호와의 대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멘.
다 흔들잖아 지금. 안 흔들리는 게 뭐가 있어. 대한민국도 흔들리는데 하나님이 지구촌만 흔드나 당신도 흔들고 있단 말이야 지금.
아멘.
평강이 흔들리면 엎드려. 감사가 흔들리면 엎드리라고.
아멘.
용서가 흔들리면 엎드리라고.
아멘.
땅에 아까운 것들 때문에 떨고 있으면 엎드리라고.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그것과 함께 흔들리다가 끝나.
아멘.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가라사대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치 아니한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든 것들에 변동될 것을 나타내십니다.
아멘.
네가 아까워하는 것이 뭔지 자기도 몰라. 근데 하나님이 와가지고 한번 훅 흔들어 버리면 자기가 뭘 아까워하는 사람인지, 은사가 있든지 능력이 있든지 약속이 있든지 갈대아 우르의 언약을 갖고 있든지, 하나님이 와가지고 기근을 한번 흔들어 버리니까 아브라함의 동창이 드러나죠. 이게 칠 년을 계속된다고 그랬어. 최소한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 년까지는 지나가야 그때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멘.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흔들어. 아버지께서 흔드시는 것은 진노나 저주나 재앙이 아니야. 진동치 아니하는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 내가 진동치 않을 로고스를 너한테 줬잖냐. 첫사랑의 소원을 네가 쏟아낼 수 있도록 성령으로 내가 너를 만져줬었잖냐. 진동치 않을 약속.
아멘.
진동치 않을 언약.
아멘.
진동치 않을 로고스.
아멘.
내가 너한테 줬잖냐.
아멘.
그걸 영존케 하려고.
아멘.
이것이 모리아에서 터지게 하려고 하나님이 흔드시는 거예요.
아멘.
삼천리 방방곡곡을 선교사들의 피가, 순교자들의 피가 덮고 있는 이 땅이 진동하는 것들, 변동된 것들에 속아가지고 한국교회가 목사들이 존심이 어떠니 원한이 어떠니 배때기가 어떠니 미쳤지 미쳤지. 피 위에 세워진 한국교회요.
아멘.
삼천리 방방곡곡의 선교사들의 피, 그리고 선교사들보다 더 많은 그 자녀들의 피가 이 땅을 덮고 있어.
아멘.
아멘.
자기 존심, 예수님은 그거 다 버리고 오신 분이잖아. 멸시 천대 받으신 분이잖아.
아멘.
싸다구 맞으신 분이잖아. 채찍 맞으신 분이잖아.
아멘.
조롱당하신 분이잖아. 그러면서도 얼굴을 붉히지 아니하고 내 이름 부르면서 나를 찾으셨고 나를 부르셨고 나를 받으셔 주셨잖아.
아멘.
그분의 은혜로 살았는데 그 로고스를 다 뺏겨버리고 진동하지 못할 나라 영전하는 것들을 다 받아놓고 변동될 것들에 속아가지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등 돌리고 파당질하고 원수 맺고 명예욕 물질욕에 휘둘리고.
아멘.
그러니 아버지께서 여호와의 대사를 위해서 이스라엘부터 만지기 시작했고 기적과 같이 트럼프가 돌아오게 해주셨고 기적과 같이 이 나라를 만지고 계시는데 이건 여호와의 전쟁이요 여호와의 싸움이요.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께서 이렇게 흔들면서 이 나라 전체를 만지시고 한국교회를 만지시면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시려고 움직이실 때 이 구원의 날에 은혜 받을 만한 날에 예수님을 놓치지 말아요.
아멘. 아멘.
아무 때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야 되거든. 아버지가 우리에게 오실 때만 우리가 아버지를 만날 수 있다.
아멘.
성경 전체를 봐. 스스로 하나님 만난 사람 한 사람도 있어. 아담이, 모세가, 베드로가, 이사야가, 아모스가, 예레미야가. 하나님이 우리를 다뤄주시려고 오실 때 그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아멘.
내가 언제든지 하나님 이름 부를 수 있으니까 하나님 나 만나주는 줄 알아. 그게 아니야. 내가 언제든지 아, 내가 마음 먹고 그냥 회개하고 싶을 때 회개하면 되지. 그게 되는 줄 알아? 하나님이 오셔서 부드러운 심령을 주셔야지만 회개가 터지는 거예요.
아멘.
모든 게 아버지께 달려있단 말이에요.
아멘.
그런데 아버지께서 이 땅을 덮어오시기로, 이 땅을 위해서 새 역사를 시작하시기로, 이 땅을 위해서 앞서 행하시면서 정결케 하기로, 이 땅을 위해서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여호와가 스스로 앞장서서 싸우시기로 먼저 찾아오신 이 때에 고집 부리면 안 돼.
아멘.
이제 마라나타의 각 팀들이 함께 훈련받은 분들이 움직여서 겸손하게 성령의 임재를 부탁하고 성령의 역사를 부탁하고 복음을 선포하게 될 때 내 입에서 나가는 그 말을 여호와께서 받으시고 그 선포를 받으시고 성령이 움직이실 것을 믿어.
아멘. 아멘.
왜? 하나님이 이미 이 땅 위에 와 계시잖아.
아멘.
이미 싸워주시고 계시잖아.
아멘.
더 큰 위기가 올 거야. 만약에 예를 들어서 기적적으로 탄핵이 기각이 되고 윤석열이가 돌아온다고 칩시다. 자, 그럼 모든 것이 정상화될까? 아니요. 더 심각합니다.
이제 시작할 거죠.
쟤네들이 윤석열이 돌아오게 되면 더 격렬하게 저항할 거예요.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더 총동원할 거예요. 더 악랄하게 저항할 거예요.
상상 이상의 저항이 터질 거예요. 내란에 가까운 일이 올 거예요. 아직 시작 아니에요. 몇 번 시소를 탄다고 그랬잖아요. 이걸 우리가 뚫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광화문이 할 수 있는 일이요, 윤석열이가 할 수 있는 일이요. 여호와의 전쟁이에요.
아멘.
그래서 결사구국 기도요. 왜 쟤네들이 선선히 양보할 것 같아. 그래, 우리가 부정선거했어. 우리가 양심이 있으니까 물러날게. 이럴 것 같아요? 아니요. 너 죽고 나 죽자. 안 내려놔. 우리 서러운 거 있어봐. 자기 실수한 거 신경 써. 네가 잘못한 것만 신경 써. 네가 먼저 사과해. 네가 먼저 무릎 꿇어야 돼. 목사들도 이거 안 돼.
아멘.
세상이 양심을 가지고 자기 허물을 고백하면서 그렇게 선선히 물러설 것 같아. 목사들도 이런 거 못해.
아멘.
그럼 자기가 부정선거했다고 고백해, 자백해, 권력 내려놔? 별 뛸까 스스로? 국회의원 배지 스스로 뛸까? 그런 일은 안 일어나. 각하가 되면 이월달이든 삼월달이든 돌아오겠지. 그런데 아버지께서 왜 여름이 되기 전까지 오월, 유월까지는 결사적으로 기도하라는 마음을 강력하게 주셨을까? 돌아오면 더 큰 전쟁이 와. 이건 전쟁이다. 좌익 카르텔과의 전쟁이고 중공과의 전쟁이고 어둠의 세력과의 전쟁이고 더 큰 전쟁이 오기 때문에, 더 큰 싸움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해야 돼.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
아멘.
우리가 새끼들한테 야, 너 저기 청소기 갖다 거실 좀, 좀, 좀 이렇게 청소해라. 근데 이놈 새끼가 와가지고 뭐가 불만인지 그냥 투덜투덜거리면서 나 게임하고 있는데 뭐 어쩌고 있는데 그래봐. 그 엄마가 그거 받아 쫓아가가지고 빗자루 그냥 뒤통수 딱 들어가 이놈 새끼. 그냥. 청소라고 다 청소야. 감사하면서 해야지.
아멘.
사랑으로 해야지.
아멘.
찬송으로 해야지.
아멘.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
아멘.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게 뭐예요? 아버지의 로고스를 붙잡고 아버지의 나라를 붙잡고 아버지와 마음을 맞춰서 뜻을 맞춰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싸울 때 아버지가 기쁘게 받으시지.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아멘.
우리 성경에는 은혜를 받자 이렇게 기록이 되어 번역이 되어 있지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지금부터는 너 네 심장 멈출 때까지 네 중심에 이것을 꽉 가지고 살아라.
변함이 없이.
뭐요?
변동이 없이.
감사.
아멘.
기근이 오든지 전쟁이 오든지 무슨 꼴을 보든지 무슨 소리를 듣든지 진동치 못할 나라 영절하는 것을 붙잡은 자들은 항상 마음 한복판에 생각 한복판에 이거는 뺏기지 말고 이것이 움직이고 이것을 언제든지 꺼내놓을 수 있도록 이걸 소유하고 살아라.
아멘. 아멘.
이걸 갖고 살아라.
아멘.
뭐? 감사.
감사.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 믿고, 내가 백 번씩 쓰러졌는데 나는 하란에서 끝날 인생이고 애굽에서도 끝났을 인생이고 블레셋에서 그랄에서 끝났을 인생인데 마침내 모리아까지 끌고 오셨으니 수없이 실패하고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반역했는데도 쫓아와서 살려주시고 쫓아와서 살려주셔서 마침내 영, 영생하시는 하나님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게 해주셨으니 실패해도 받으신 하나님이 나 떠날 일이 있다?
아멘.
없다.
끝까지 책임져 줄 줄 믿고 지금부터는 무슨 일이 터지든지 간에 멸시가 오고 천대가 오든지 간에 기근이 오고 전쟁이 오든지 간에 은혜를 받아라.
아멘.
아멘.
감사를 지켜라. 이 얘기야.
아멘.
어떤 꼴을 보든지 무슨 흉흉한 소문이 오든지 마침내 아브라함을 모리아산으로 끌고 간 것처럼 이날을 모리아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서 세워가실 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감사 위에 굳게 서서 결사구 기도회로 오월달 유월달까지 우리 승리하십시다.
아멘. 아멘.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감사하는 중심을 가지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라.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한마디로 말하면 산제사를 가리켜요. 순간순간마다 아침에 일어날 때부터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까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거룩한 산제사로 드려라.
아멘.
설교할 때만 말고 기도할 때만 말고 아카데미 할 때만 말고.
아멘.
왜 경건함과 두려움은 집회할 때만 터지는 거예요?
아니요, 평소.
기도할 때만 터지는 거예요? 아니에요. 안방에서도 터지는 거예요. 이건, 이건 가까운 사람들끼리 모여서 차 마시고 과일 먹을 때도 터지는 거예요.
아멘.
네가 있는 그곳에서 어디에 있든지 간에 경건함과 두려움을 가지고 감사의 중심은 언제든지 이건 뺏기면 절대 안 되는 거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싸워주실 줄 믿고 책임져 주실 줄 믿고 끝까지 함께 해주실 줄 믿고 그 믿음 속에서 감사가 터지는 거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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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될 게 뭐냐? 그 감사를 지키고 있으면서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 섬김의 기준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여호와의 기쁨. 섬김의 기준이 아 내가 봉사했으니까 봉사고 충성했으니까 충성이고 설교했으니까 설교고 제사 드렸으니까 제사고 이게 아니에요. 어떻게 해라? 섬김의 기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하나님이 흡족하게 받으시고
아멘.
아멘.
감사의 중심을 갖고 있어야 하나님이 흐뭇하게 받으시는 섬김이 나오지.
아멘.
감사가 없으면 이것도 터진다?
아니, 안 터져요.
아멘.
열심히 설교는 하겠지, 봉사는 하겠지, 충성은 하겠지. 근데 감사가 없으면 그 충성도 봉사도 툴툴거리면서 하거든, 싸우면서 하거든, 미워하면서 하거든, 원망하면서 하거든, 지 습관대로 지 생각대로 고집대로 하거든. 카인의 제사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아?
감사의 중심을 늘 갖고 있으면서 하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뭘 흡족해 하시는지, 뭘 원하시는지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봉사할 때도, 기도할 때도, 설교할 때도, 예배할 때도, 교제할 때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기준을 맞춰서 하나님을 섬겨라.
아멘. 아멘.
언제 어디서든 설교할 때만 말고, 기도할 때만 말고, 아카데미 할 때만 말고 언제 어디서든.
아멘.
이건 누구만 돼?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은 사람들은 이게 돼. 너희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았은즉 이미 모리아가 왔으니까 이제 모리아가 안 온 사람한테 이거 부탁하면 이거 할 수나 있다?
아멘. 아멘. 못해요.
안 돼. 이거 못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기게 되면 누구도 넘어뜨릴 수 없는 위대한 평강과 자유가 와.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은 사람들한테는 있게 된대. 진동하는 것들, 변동되는 것들에 속았을 때 아브라함도 이거 안 됐어. 그런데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아까운 것 하나 없으니까 하나님이 흡족해 하시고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하나님도 칼을 내려놔라. 여호와께서 너무나 기쁘고 흡족하게 받으시는 제사가 모리아에서 터지잖아.
아멘.
아까울 것 하나도 없는 제사.
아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려도 하나님이면 된다는 제사, 감사할 것밖에 없다는 제사, 내 아들 이삭이 죽어도 죽지 않는 제사, 죽어도 영원히 아버지 앞에는 살아있다는 제사, 땅에 없는 제사가 아브라함이 진동치 못할 나라를 받고 나니까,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나니까 주님이 감동하시는 제사가, 흡족한 제사가 모리아에 터졌어.
아멘. 아멘. 아멘.
이제 네 개 팀에 다 터질 거야.
아멘.
믿습니다.
아멘.
주님께서 막혔던 거 얼마나 뚫고 싶었어.
아멘.
아멘.
그런데도 안 뚫어졌던 거 아버지께서 지금 이 시간에 제 속에서부터 그냥 쫙 시원하게 뚫어주는 거야.
아멘.
내가 다 그렇게 해주겠다는 얘기야.
아멘.
계속 무슨 꼴을 보든지 무슨 소리를 듣든지 내 속이 뚫어져 있어요.
아멘.
그래서 은혜를 받자 감사를 받고 있어요.
아멘.
그냥 감사가 그냥 계속 나와요.
아멘.
이 역사가 시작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